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시장 들어와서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애들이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이미 목숨을 걸었지. 자, A16Z, 마크 앤드리슨, 인공지능은 미래 생산성을 위한 필요한 조건, 일상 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앤드리슨 호로이츠, A16Z, 얘네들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 애들이다? 자, 우리 배웠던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지금 유튜브, 아마존, 페이스북, 메타, 뭐 페이스북 똑같은 거니까, 그 왓츠앱, 인스타그램, 지금 우리 보고 계신 유튜브, 아까 말씀드렸죠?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애플, 구글 다 어디 나라 기업이죠? 디즈니, 웹 2.0을 전세계 글로벌 국가들 다 주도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 겁니다. 미국 거. 얘네들 웹 2.0 기업들 한 해 총 매출, 총 한 해 매출액만 다 합쳐도 웬만한 작은 나라에 한 GDP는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얘네들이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달러가 기축통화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웹 2.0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코인이슈님? 자, 우리 유튜브에서 결제를 해. 뭘로 결제를 하죠? 물론 한국에서 결제하니까 원화로 나가겠지. 내 통장에서 나가는 거니까. 근데 그게 다 멀리 어디로 들어가요? 그 원화가 달러로 바꿔서 들어갑니다. 유튜브 그 코인이슈도 한 달에 월급을 받아. 뭐 멤버십 뭐 수익이라던가 뭐 아니면 구독자 조회수 뭐 이런 수익을 받는데 누구한테 받아요? 미국한테 받습니다. 달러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코인이슈 채널 뭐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중한 이렇게 뭐야 돈을 결제를 해주셔. 그러면 구글이 다 받아서 구글이 지네 뗄 거 다 떼고 코인이슈한테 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후원 이렇게 해주시죠. 후원하는 것도 다 지네가 떼고 저한테 줘요. 근데 떼는 게 거의 뭐 한 말은 안 하겠지만 거의 절반 이상 가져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막 뭐 코인이슈님 뭐 유튜브 수익이 막 대단히 막 높으시네요 라고 하시는데 구글 떼지, 한국 정부에서 또 떼지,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코인이슈가 항상 뭐 수익이나 이런 것들 뭐 돈을 번다 그러면 항상 트레이딩, 코인을 사고 팔고, 그게 주 수입원입니다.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은 뭐라 그럴까, 눈에 보이는 거는 막 많이 벌고 막 그런 것처럼 보이겠지만 뗄 거 다 떼면은 거의 없어요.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억울해서 그 구독자 이렇게 뭐 정규 방송 해가지고 뭐 차별하지 마세요. 그 얘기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웹 2.0을 지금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국가가 미국입니다. 근데 웃긴 게 있어. 2006년도에 그 컨퍼런스를 열었는데 그때 당시에 미국의 수많은 기업들이 참가를 했고 전 세계 그 투자자들이 막 참가를 했어. 그리고 나서 웹 2.0 초기 유튜브나 뭐 아마존이나 뭐 그 애플이나 구글이나 이런 데에 목숨 걸고 전 재산을 바친 애들이 있어. 누굴까? 실리콘밸리, 벤처기업들, 헤지펀드들. 그런 애들이 유튜브나 이런 그 초창기 때, 뭐 트위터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미친 듯이 투자를 해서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한 돈을 벌었습니다. 뒤집어지게 돈을 벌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웹 2.0 지금 미국이 주도하고 있고 선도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한테 투자를 했던 실리콘밸리가 지금은 어디에 올인하고 있다? A16Z 얘네들이 미국 실리콘밸리 1등입니다. 실리콘밸리 equal A16Z. 지금은 어디에 올인하고 있어요, 얘네들? 미국에 있는 실리콘밸리. 실리콘밸리 출신 애들이 누구냐면 잭도시, 잭도시 또 일론 머스크 또 다 친구들입니다. 걔네 실리콘밸리. 이 사람 또 이따가 하게 될 누구 있어요? 그 챗GPT 개발한, 월드코인 개발한 이름 샘 알트만, 이런 사람들 다 실리콘밸리. 잭도시 페이팔 마피아, 우리 예전에 방송 한번 했었죠. 얘네들이 다 어디에 투자하고 있냐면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투자를 목숨을 걸고 하고 있냐면은, 아, 2006년도에 우리가 유튜브를 놓쳤지, 구글을 놓쳤지, 페이스북을 놓쳤지, 그때 더 많이 할걸, 내 목숨 걸고 투자할걸, 비트코인 시장을 얕봤네? 아, 죄송합니다. 유튜브 시장, 이런 동영상 시장을 얕봤네? 그 이후로 거의 한 20년 후에 비트코인을 알게 된 겁니다. 블록체인 시장에 웹 3.0에 미친 듯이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때는 좀 많은 금액을 못 투자했고 좀 놓쳤다고 하면은 지금은 놓치기 싫어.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시장 들어와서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애들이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이미 목숨을 걸었지. 이해되셨나요? AI, 뭐 블록체인, 비트코인 시장 이런 것들 다 우리가 비트코인을 모으는 이유입니다. 이게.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두나무 자회사 바이버 대표의 문재현 전 컬리 CSO 선임. 자, 머리가 아주 근데 그 머리가 좀 뭔가 좀 이렇게 부자연스럽습니다. 사진이 그런 건가? 바이버가 뭐냐면 명품 시계들 있죠. 뭐 롤렉스라던가 이런 명품 시계들 막 수천만 원, 수억을 호가하는 이런 시계를 서로 사고 파는 거야. 근데 이제 업비트 그 두나무 자회사 얘네가 이제 가져갔다는 건 뭔 뜻이냐면 시계 판매하고 매수하고 매도할 때 중간에서 이제 중개자 역할하면서 수수료 받아 먹겠다는 건데 거기에 어떤 기술력이 접목된다? 어떤 기술력이? 블록체인. 블록체인. 감사님 NFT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블록체인이 접목이 돼서 이게 진짜 명품인지 아니 짭인지 구분해준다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된다는 거예요. 자, 감사님 NFT 말씀 잘해주셨죠. 얘네들이 플랫폼 뭐 홈페이지를 런칭할 겁니다. 검색도 안 해봤어요. 얘네들이 뭘 하는 건지. 그냥 코인이슈가 그냥 상상하고 상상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내가 바이버 대표이사로 생각하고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서 판매를 할 것 같아. 여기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 근데 어떤 식으로? NFT 형식으로. 그래서 실제 이렇게 누가 봐도 그냥 그 뭐 그린 헐크 색상, 뭐지? 롤렉스 그린 헐크 색상인데 그거를 NFT화 해가지고 좀 더 값지게, 값비싸게 보이고 이렇게 막 그 회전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효과를 준다던가, 그리고 굳이 매장에 안 오더라도 NFT 토큰으로 결제할 수 있게끔 코인으로 서로 이렇게 중간에서 살 수 있게끔. 이해되셨나요? 그동안 우리가 뭐 롤렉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뭐 중고 그 명품인데 중고 이렇게 판매하는 이런 전시장이 있죠. 무슨 무슨 백화점 해가지고 어디였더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데 가서 사는 방법도 있는데 얘네들이 더 확실해. 블록체인에서 진짜 가품인지 정품인지 위품인지 딱 보증도 해주고, 그리고 NFT로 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상품을 사면 그 NFT 코드가 같이 딸려와. 그럼 거기 이런 데 매장 가서 사는 것보다 기념적인 생각, 그 기념적인 것도 그렇고 여기서 거래하게끔 되겠죠. 그리고 판매율도 올라갈 거고, NFT 상품 막 화려한 거 보면은 아 사고 싶다 사게 되는 거고. 이해되셨나요? 앞으로는 이제 NFT면 블록체인이면 비트코인 없이는 기업들이 진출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SBF 가족 남태평양 섬나라 사들여서 종말 대비하려 해. 아주 나쁜 놈이야. 샘 뱅크런이 남태평양에 섬나라를 하나 사서 지네들끼리 잘 먹고 잘 살려고 가족들 데리고 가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야, 뭐 얼마나 돈을 이렇게 많이 벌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뭐 아비트라지도 많이 벌었겠지만 대출 받고 고객 자금들 예치해 놓은 것도 등쳐먹고 이것저것 많이 했겠죠. 자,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되고, 종말 대비하려 해. 나쁜 놈이죠. 자, 코빗 적립식 구매 리플, 페페, 수이, 아비트럼 등 신규 지원 추가. 요게 코인이슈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적립식 구매. 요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해진 금액을 뭐 이렇게 해서 사는 겁니다. 사는 것 같아요. 코인이슈도 자세히는 안 봤는데 코빗이 이런 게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 자, 중국은행 휴가철 맞아서 디지털 위안화 쇼핑 페스티벌 시작. 그래서 뭐 중국은행이 뭐 디지털 위안화 해서 뭐 이렇게 쇼핑 페스티벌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위안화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급이 되면 굉장히 뭐 긍정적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A16Z 추정 주소 154만 달러 상당의 MK와 코인베이스 추가 입금. 뭔 뜻이냐면 안드리센 호로이츠, 실리콘밸리 아까 말씀드렸던 얘네 기업들이 받았던 알트코인들을 지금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매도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현금화 한다는 거예요. 요거 보이시죠? 자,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정체, 채굴자발 하방 압력 주의. 채굴자들이 지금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보내고 있는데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드릴게요. 요 움직임까지 같이 해서 on-chain 데이터까지 같이 하면서 이유랑 말씀 한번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